삼백칠십일 번을 풀기 전에 교환법칙, 그 다음에 결합법칙, 분배법칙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삼 더하기 오는요, 오 더하기 삼과 같습니다. 이게 교환법칙이 성립하는 거고요. 결합법칙은 이런 거예요. 어, 요 앞쪽에 연산이, 연산이 똑같을 때 이 앞쪽으로 두 개를 가로쳐도 되고, 이렇게 결합하는 방법이 요렇게 결합해도, 결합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음, 요거 같습니다. 이게 결합 법칙이에요. 이때는요, 연산이 동일해야 돼요. 근데 이제 연산이 동일하지 않고요. 요렇게 됐다고 해보세요. 음, 오 더하기 칠. 이때는 분배 법칙이 돼야 돼요. 연산이 다르잖아요. 곱하기하고 더하기하고. 그러면 삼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칠, 얘가 더하기가 되겠습니다. 연결고리는 더하기. 자, 이거는 뭐라고요? 일 번은 교환법칙, 이 번은 결합법칙. 결합법칙이 되려면 연산이 두 개가 동일해야 됩니다. 연산이 다르죠? 곱하기하고 더하기 연산이 다르면 분배 법칙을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요걸 이용해서 어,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A 차집합, B 합집합 C가 어, 왜 이렇게 바뀌느냐 한번 생각해 볼게요. A 차집합은 교의 여집합이죠. 자, 이렇게 되고요. 드모르간, 이제 드모르간 이용하겠습니다. 드모르간 A 교집합, 드모르간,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이에요. 자, 이렇게 됐고요. 지금 연산이 지금 동일하죠. 교, 교로 동일하죠. 더하기, 더하기 동일하니까 결합을 하겠습니다. 앞쪽 두 개로 묶을게요. 뒤에 두 개로 묶지 말고 앞에 두 개로 이렇게 결합 법칙을 사용하겠습니다. 네, 결합 법칙 어, 가능하죠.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교의 여집합이 뭡니까? 차집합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됐고요. 교의 여집합이 뭐예요? 차집합이라고 했죠. 자, 그럼 이게 종착지 우변하고 어, 똑같게 되겠죠. 좌변에서 이게 좌변이었고, 자, 얘가 우변으로 됐습니다. 증명 과정을 해봤어요.